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그래프 한 점에서 접한대. 접하는 건 모르잖아. 접점을 뭘로? x좌표라는 것을 t라고 설정합시다. 그럼 함수값도 같을 것이고 미분계수도 같다 이런 말이 된다라는 거니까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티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티 플러스 팔이라는 것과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에이티라는 것이 같은 거야. 뭐 정리할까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팔이 영이란 뜻인 거예요. 자, 미분해볼까? f'x는 삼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플러스 이에이, g'x는 자, x는 t에서 미분 계수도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삼티의 제곱 마이너스 육티 빼기 어, 더하기 이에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a가 성립이 되더라. 그러면 삼티의 제곱 마이너스 사티는 마이너스 a라고 쓸게. 한 문자로 정리해야 풀 거 아니야. 그래서 a란, a란 마이너스 삼티의 제곱 플러스 사티라고 쓰면 되더라. 그래서 대입하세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a란 이거니까 t를 곱해줘서 마이너스 삼티의 세제곱 플러스 사티의 제곱 플러스 팔은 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은 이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팔이라 쓸 수 있겠고, t제곱 마이너스 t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빼기 사는 영이 될 거다. t에 뭘 넣으면? 이를 넣으면 팔 빼기 사 빼기 사는 영으로 성립을 하겠지. 따라서 인수분해 하기를 x 빼기 t 빼기 이라는 인수를 가질 거고, t제곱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 이 차가 마이너스 t니까 마이너스 이티, 그럼 플러스 t가 필요하다. 상수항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이. 자, 이제 이 부분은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는 상황이 되겠지요. 그래서 t 값은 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더라. T가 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팔, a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